네, 안녕하세요. 초트카 이기식 팀장입니다. 네, 이번에 아우디 에이 세븐 오십 티디아이 콰트로 스포츠 차량입니다. 오십 티디아이 콰트로 스포츠 차량이랑 일반이랑은 이제 뭐 휠이랑 뭐 내장재, 가죽, 뭐 시트, 가죽 시트 이제 뭐 저기 다이아몬드 퀄팅 들어간 거 요런 게 이제 좀 차이 나고, 그런데 보시면은 지금 십육 년 각자에 팔만 킬로 정도 탄 차량인데 아주 깨끗합니다. 휠도 기스 하나도 없고 깔끔하고요. 외판도 깨끗합니다. 입고하고 나서 미세 누유 있는 거 이런 거 전부 다 제가 수리를 다 해놔가지고 누유 누수 없고 성능지 찍힌 것도 하나도 없이 깨끗하고요. 가죽 시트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. 지금 좀 어두워서 그런데 팔만 구백칠십이 킬로미터입니다.
카드가 없습니다. 카드를 넣어주세요.
지금 공기압 하나 지금 떴는데 요거는 이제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니까 어, 뜬 것 같아요. 공기압 다시 이제 공기 넣고 이제 세팅하면은 요거는 정상으로 표시될 것 같습니다. 되게 부드럽습니다. 육 기통, 육 기통 디젤이라서 되게 부들부들하니 또 힘이 약간 넘치는 느낌? 그런 느낌입니다. 지금 방지턱 넘고 있는데 잡소리 하나도 없고요. 부드럽게 잘 넘어가고 있습니다. 그냥 넘어도 잡소리 하나도 안 나네요. 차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. 전 차주분도 일 급 공업, 공업사를 운영하시던 분이셨는데 이제 뭐 엔진오일 삼천 킬로미터에 한 번씩 직접 갈았다고 하시더라고요. 지금 방지턱을 지금 한 세 개 그냥 넘었는데 잡소리 하나도 없고요. 이번에도 넘어도 뭐 찌걱찌걱이나 달그락이나 이런 소리 아무 소리도 없습니다.
아주 부드럽게 잘 나가네요. 뭐 사고 내용이나 이런 건 당연히 무사고 차량인데, 사고 내용이나 이런 거는 이미지로 제가 여기 같이 업로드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밝은 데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네, 밝은 데서 외관 실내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
삼천오백삼십팔 차량을 촬영존 사 번으로 이동하여 주세요.
외관 모습이고요. 가죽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. 실내 상태가 전체적으로 엄청 깨끗하네요.
오천십일 차량을 촬영존 오.